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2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이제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는 로마서의 마지막 장을 다루게 됩니다. 2월 28일까지 로마서를 모두 마치고 3월 1일부터는 약 5개월간 성경의 맨 처음 책인 창세기를 큐티하게 됩니다. 여러 시청자들의 관심과 기도와 격려로 이렇게 큐티 방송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나무향기 큐티 방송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관심과 사랑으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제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겐그레아 교회에서 일꾼으로 있는 뵈뵈 자매를 추천하고 있는데 아마도 뵈뵈 자매가 이 편지를 바울에게서 받아서 로마 교회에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뵈뵈 자매는 고린도의 항구 도시인 겐그레아에 있는 교회에서 인정받는 일꾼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꾼이라는 말은 집사라는 말로 바꾸었을 수 있습니다. 뵈뵈 자매가 어떤 일이 있어서 로마에 가게 되었는지는 정확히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바울은 이 로마서를 가지고 가는 뵈뵈 자매를 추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로마는 고린도에서 매우 멀리 떨어진 곳이었고 또한 뵈뵈 자매를 아는 사람도 없으니 뵈뵈 자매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과 이 편지를 신뢰해도 된다는 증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편지 끝에 뵈뵈 자매에 대한 추천의 글을 쓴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교회에서 온 성도들을 어떻게 맞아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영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낯선 사람처럼 의심하거나 믿지 않는 자처럼 대우하지 말고 성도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한 지체로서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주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로마에 머물면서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라는 것입니다. 멀리 여행을 한 사람에게 숙소라든지 식사는 물론 로마에서 머물 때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라고 부탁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추천을 한 것은 뵈뵈 자매가 바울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사람들에게 그런 선한 섬김을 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뵈뵈 자매가 겐그리아에서 다른 곳에서 온 성도들을 돕고 섬긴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뵈뵈 자매에 대한 추천을 마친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 중에 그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했습니다. 가장 먼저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부부로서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를 방문했을 때 만나서 함께 천막을 만들면서 고린도의 교회를 세웠던 부부입니다. 아굴라가 남편이고 브리스길라가 아내입니다. 이들은 바울과 함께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해 교회를 세웠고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 때 함께 동행했으며 가는 길에 에베소에 잠깐 들렀을 때 에베소에 남아 있었습니다. 에베소에서 아볼로를 만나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도를 정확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이 부부는 원래 로마에서 생활했었지만 로마의 황제 글라우디오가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할 때 고린도로 왔었는데 이제 그 추방령이 해제가 되어서 다시 로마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바울의 마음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결코 잊을 수 없는 믿음의 동지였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목숨을 위해서라면 그들의 목이라도 내놓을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고 했습니다. 로마에는 여러 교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도들 중에서 부유하고 큰 집을 가진 사람이 자기 집에서 교회가 모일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또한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고 했습니다. 그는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라고 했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너희를 위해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에는 여러 명의 마리아가 나오는데 지금 바울이 말한 이 마리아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녀가 로마 교회에 많은 도움을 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여러 성도들에게 문안한 것을 통해 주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섬기는 교회가 다르고 지역은 다를지라도 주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이며 한 몸이기 때문에 모두 하나입니다. 때때로 외국에서 처음 만난 낯선 외국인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믿음을 가진 형제라고 하면 마치 10년 지기처럼 이내 마음을 열고 교제하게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바울이 뵈뵈 자매를 추천해서 성도에 합당한 예절로 영접해 달라고 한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들은 언제 어디서나 성도의 예절로 영접하고 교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울이 자기와 함께 생활했던 성도들에게 문안 인사를 한 것처럼 함께 섬기다가 지금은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해서 함께 섬기지 못하는 성도들과도 이런 따뜻한 인사를 나누는 것이 아름다운 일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아버지 집에서 영원히 살게 되기 때문에 모두가 하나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지냈던 성도들과 계속 연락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거듭난 성도들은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교제해야 합니다. 때때로 내가 속한 교회만 중요하다고 여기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성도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서로 함께 섬기던 성도들은 비록 멀리 떨어진다고 해도 사랑과 은혜로 교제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름다운 성도의 사랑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은혜를 함께 나눈 성도들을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으로 여기고 사랑하여 서로 문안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